예, 며칠이고 6월 20일 날 위에 게 코스피 신호입니다. 코스피 신호는 최저, 중, 고, 고, 중, 고, 중으로 지금 데이터가 부서지고 있어요. 그렇고 삼성전자는 최저, 최저, 중, 저, 최저로 삼성전자는 최저 신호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완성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 가격이 2597 뭐 이렇거든. 코스피 2597에서 2600으로 보면 되겠지. 코스피 2600에서 그 뭐냐 데이터들이 무너지고 있다. 지금 방향 어디로 갈지는 모르는 겁니다. <laughs> 이건 알 수 없는 거고, 조금 더 빠져도 뭐 이상 안 하죠. 2550을 기준으로 그런 데이터들을 보여주고 있고, 삼성전자는 저점 형성들을 하고 있다 지금. 그래서 제 판단에는 그 일요일 토요일 날에 그 코스피 삼성전자 분석했는 거 있죠. 그 가격대에 오면은 일부 매수를 증가하는 게 어떻겠나 이래 보고, 턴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매수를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약간 더 증가하고 있지. 그러니까 72,700원 그 안팎에서 털었던 것들을 그때 많이 팔았다 했죠. 지금 조금씩 늘리고 있고, 제자리는 따라하면 안 돼. 아, 잠깐만, 요까지 끝입니다. 자, 분석하면 이렇습니다. 코스피는 지금 데이터들이 굉장히 산만하다. 저신호도 들어오고 중신호도 들어오면서 한 방향이 지금 형성이 안 되고 있다. 갈 길을 몰라하고 있다. 그렇게 보면 되고, 오르든 내리든 안 이상하다는 거지. 굉장히 불안전한 상황이고, 삼성전자는 저를 형성을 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뒤로는 안 들으셔도 돼요. 맞점에 끝. 예, 뒤로는 듣지 마, 안 들어도 됩니다. 지금 턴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를 조금씩 계속 늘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 저점은 곧 형성되리라고 보고 있는데, 1차 저점은 곧 형성되리라고 봐요. 어제 말씀드렸던 70,300원, 70,000원 그 안팎에서 저점 형성되지 않을까. 그래서 6만원대에 들어가면 매수량을 좀 더 늘굴까 이런 생각들을 지금 그냥 하고 있습니다. <laughs> 하고 있는 상황이고, 코스피는 지금 조금 관망을 하고 있다. 어떤 포지션들을 강력하게 가지는 안 하고 있다. 좀 불안불안한 상태라는 거지. 어디로 갈지 몰라 하고 있다. 데이터들이 중구난방이다. 지 좋은 쪽으로 지금 많은 구성원들이 해석을 하고 있다. 이래 보는 게 맞을 거라. 어떤 사람들은 여기가 최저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지금 가격도 고점이다. 그래 판단하는 것 같아. 좀 기다려 봐야지. 힘 방향이 지금 형성이 명확 안 하니까 올라가는 한이 있어도 조금 관망한다 오늘 턴은. 그러고 토요일에 말씀드렸던 그 삼성전자와 코스피 분석 한번 잘 참고해 봅시다. 그러고 6월 20일 날 어제 6월 19일 날 유럽 연방에서 그 리가르도 총재죠. 께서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신다면은 우리는 9월달에 금리 올린다 이래 이야기해벌써 어제 금리를 올리고 나가. 미국하고는 좀 다르죠. 미국은 구라도 아니고 뭐 사람 헷갈리게 자꾸 이야기하는데 지금 유럽은 그런 게 아니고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올리겠다고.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금리 인상의 스케줄이 끝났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개소리에 속하는 거야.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모른다. 아, 지금 현재 스코어야. 그게 현실이라고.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미국이 뭐 올리든지 말든지 간에 유럽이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그 당연히 우리나라에 영향이 오겠지. 안 오겠습니까? 그런 생각들 하고 있습니다. 좋은 쪽이 아니고 그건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거로 봐야 돼. 이해됩니까? 그리고 중국에도 지금 문제가 많더라고 보니까 뭐 부동산 문제부터 많은데 경기 부양책을 안 하면 자들은 답이 없죠. 그 부양책에 대해서 반신반의 뭐 문제는 계속 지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겁니다. 특히 금리에 있어 갖고는 어제의 유럽 연방에서 그 연준에서 말했던 그 뉘앙스는 우리는 금리를 더 올릴 거다. 언제까지? 인플레이션 꺾일 때까지 라고 명확히 하고 있고, 그러니까 어제도 금리를 인상했고 앞으로 그러니까 언제냐, 저 9월 뭐 이때까지 우리 계속 올리겠다 이렇게 해서 언제 올린지 모른다 이렇게 붙는 게라. <laughs> 이게 금리 인상이 끝났는 거고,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를 하십시오. 예, 비록 미국이 금리 인상 안 하더라도 올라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맞점에 끝. 참고하십시오. 끝.